22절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점을 잘 헤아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열심이 하나님을 놓칠 때가 있게 하기도 합니다. 봉사와 사역의 열심을 하다 보면 사람이 안 보일 때가 있고, 사람을 보다 보면 하나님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데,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는 건데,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건데, 교회에 대한 사랑과 사람에 대한 사랑이 어느덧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봉사와 열심에 매몰되다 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었는데 어느덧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나의 열심으로 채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그런 거거든요. 기도의 자리에 있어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도, 봉사의 자리에 열심히 서도, 사역을 열심히 해도 하나님과의 교제 없이 종교적 열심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것에 대한 착각을 깨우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열심대로 흘러가기 마련이거든요. 우리의 신앙의 지점이 그럴 수 있단 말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열심에 매몰되다 보면 하나님을 잊은 채 그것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얘기하죠. 너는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다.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다.